안녕하세요. 건강하게 잘들 지내시죠? 네, 수학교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그 학습지로 보셨듯이 이 차 식 이야기를 좀 할 건데요. 특별히 이 차 식에서 완전 제곱식 만드는 이야기를 좀 해볼 거예요. 어, 이 이 차 식에서 완전 제곱식 만드는 이야기가 이 차 방정식 근 찾는 데서 굉장히 중요하게 쓰이거든요. 그래서 미리 한번 좀 살펴볼 거고요. 수업 시간에 다시 자세하게 설명할 거니까 지금은 같이 한번 좀 보는 걸로 할게요. 먼저 넘어가 봅시다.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는 완전 제곱식이 바로 되죠. 얘는 바로 인수분해 해볼게요. 이 차식이니까 괄호가 두 개 필요할 것이고 x제곱은 x하고 x, 십 엑스는 넘어가고요. 이십오하고 오로 분해하면 그쵸, 오 엑스하고 오 엑스 분해해서 십 엑스 나오네요. 그래서 인수분해 했더니 x 플러스 오의 제곱, 완전 제곱식 나오죠. 그러면 이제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이십오가 완전 제곱식이라는 걸 알고 그 다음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육은 완전 제곱식이 될까요? 안 될까요? 지금 인수분해가 궁금한 게 아니고요. 완전 제곱식이 되냐 안 되냐가 문제거든요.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그러면 완전 제곱식을 만들려면 얘가 이십육이 아니고 얼마여야 되냐면 이십오여야 돼요. 근데 문제에서 이십육이라고 나왔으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하면 좋을 거냐면, 우리는 완전 제곱식을 만들려면 얘 모양이 x제곱 플러스 십 엑스에 이십육이 아니고 뭐만 필요할 거라고요? 이십오만 필요할 거예요. 이십오. 그러면 문제가 이십육이었으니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쵸? 지금 막 대답하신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이십육이니까 여기다가 더하기 일이라고 쓸 거예요. 그래서 이십육을, 이십육을 이제 어떻게 쓸 거냐면 이십오에다가 더하기 일로 쓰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는 뭘로 바뀔 거냐면 x 플러스 오의 제곱으로 바뀌겠죠. 거기다가 누가 남아있었다고요? 플러스 일이 남아있었다 이렇게 쓸 거예요. 그래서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에서 완전 제곱식을 만드는 게 기본인데 이십육은 완전 제곱식이 안 되죠. 그래서 이십육을 어때요? 이십육을 이십오 더하기 일로 쓰겠다. 요 개념만 지금 좀 확인하시면 돼요. 그럼 다음 문제 가지고 또 한번 살펴볼게요.
X제곱 플러스 십사 엑스 플러스 사십구 가지고 한번 살펴볼게요. 얘는 완전 제곱식 되죠? 해봅시다. 역시 이 차식이니까 괄호가 두 개 필요할 거고요. x제곱은 x하고 x, 십사 엑스 잠깐 넘어가고 사십구 어때요? 칠, 칠에 사십구. 그러면 얘도 칠 엑스하고 칠 엑스 가지고 어때요? 십사 엑스 나오죠? 둘 다 부호는 플러스일 거예요. 그래서 인수분해 했더니 x 플러스 칠, x 플러스 칠이니까 어떻게 쓸 수 있을 거냐면 x 플러스 칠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제곱으로 쓸 수 있는 모양을 뭐라고 부르냐면 완전 제곱식이라고 불렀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완전 제곱식 딱 떨어지면 좋은데 완전 제곱식이 안 되는 문제도 있었어요. 역시 사 번 문제로 한번 살펴볼게요. X제곱 플러스 십사 엑스 플러스 오십이는 완전 제곱식이 될까요? 안 될까요? 지금 얘가 인수분해가 되는지는 안 궁금해요. 근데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는지 볼 건데 안 되겠죠? 아까 x제곱 플러스 십사 엑스 플러스는 얘가 십사니까 사십구, 칠 더하기 칠이니까 사십구가 있어야 완전 제곱식이 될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까랑 똑같아요. 다시 한번 쓸게요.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x제곱 플러스 십사 엑스 플러스 누구만 있어야 된다고요? 사십구만 있어야 칠, 칠에 사십구 가지고 제곱 만들 수 있대요. 근데 우리 문제는 오십일이었으니까 오십일 만들어 놔야 돼요. 음, 뭐가 필요할까요? 그쵸. 플러스 이. 그래서 오십일이라고 하는 숫자를 굳이 사십구 더하기 이로 쓰는 거예요. 왜 굳이 오십일을 사십구 더하기 이로 쓸 거라고요? 뭐 만들라고? 그렇죠. 완전 제곱식 만들라 그래요. 그러면 해봅시다. 어, 역시 한번 쓸까요? x제곱 플러스 십사 엑스 플러스 사십구는 이 차식이니까 엑스엑스 칠십칠 가지고 제곱 나오죠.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십사 엑스 플러스 사십구 가지고 x 플러스 칠의 제곱을 만들었고 거기에다가 누가 더 있을 거라고요? 플러스 이가 더 있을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완전 제곱식이 안 되는 경우에는 잘 숫자를 잘 쪼개서 오십일을 사십구 더하기 이로 쪼개고 이십육을 이십오 더하기 일로 쪼개서 잘 숫자를 잘 만들어서 제곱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하게 많이 쓰이거든요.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 제가 연습할 거를 또 드릴 거예요. 한 번씩 풀어보셔서 확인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인수분해 이야기하고 있고요. 인수분해에서 뭐 만드는 거라고요? 그쵸, 완전 제곱식. 근데 완전 제곱식이 안 되는 경우는 숫자를 잘 더하거나 빼기 가지고 어때요? 완전 제곱식 만들 수 있을 거래요. 요 개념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어, 우리 건강하게 또 다음 시간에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